오늘 본문은 제사장의 위임식입니다. 제단은 아직 가동이 안 됐습니다. 출애굽기 마지막에 성막은 완성되었지만 아직 제사는 한 번도 드려진 적이 없었습니다. 레위기에 넘어오면서 어떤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이제 5가지 제사, 또 그 제사의 양태 이런 것들을 설명해 준 다음에 이제 제단이 본격적으로 가동하기 전에 또 하나의 중요한 일이었던 제사장을 위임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제사장 위임은 7일 동안 진행이 됐고 8일째 제단을 가동을 했습니다. 제단 가동하는 걸 좀 보고 갔으면 좋겠는데 오늘 이제 8장인데 9장 가시면요. 9장 22절에서 24절이 제단 가동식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9장 22절 24절 22절 이렇게 돼 있죠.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뭐함으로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걸 다 마치고 내려온 다음에 모세와 아론이 처음으로 회막에 들어갑니다. 회막에 들어갔다 나와서 또 한 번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을 할 때 이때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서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제단 위에 번제물을 태우는 첫 제사가 드려지는 겁니다. 이게 자동으로 이게 됐고요. 이 이후에 불을 꺼트리지 아니하는 책임이 제사장들에게 생긴 겁니다. 자, 한번 제사 제도를 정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한번 봐주시고요. 저를 한번 잘 봐주시고요. 네. 눈 크게 뜨고 봐주시고요. 네. 5개 제사가 있었죠. 네. 뭐였죠? 번제, 소제. 공인전 순서가 성경의 앞뒤에 따라 좀 다르죠. 속죄제로 갑시다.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이렇게 5개 제사를 드렸습니다. 속죄제하고 속건제는 이제 같은 내용의 제사라고 보고요. 번제하고 소제도 비슷하니까 묶으면 결국 3가지가 되는 거죠. 그죠? 예. 번제, 속죄제, 화목제. 근데 조금 전에 우리가 볼 때 순서가 어떻게 돼 있었습니까? 속죄제, 번제, 화목제. 요거를 머릿속에서 잊지 마시라 하는 겁니다. 자, 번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제사이죠. 속죄제는 나의 죄를 사함받는, 내 죄를, 죄과를 뉘우치는 제사입니다. 어떤 거 먼저 드려야 될까요? 이게 좀 헷갈려요. 이게 좀 헷갈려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제사를 먼저 드리는 겁니까? 내 죄를 속하는 제사를 먼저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내 죄가 사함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어떻게 하면 내 죄가 깨끗해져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떤 게 맞는 겁니까?
속죄제를 먼저 드리는 겁니다. 자신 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속죄제, 번제, 화목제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외우실 때 3, 2, 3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2, 3, 3이 아니고 3, 2, 3. 무슨 뜻인지 전달 가셨습니까? 네. 속죄제를 먼저 드리는 겁니다. 내 죄가 깨끗해져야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제사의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제사의 원리가 내 죄만 사함 받는 걸로 끝. 그러니까 요즘 우리 신앙생활에 내가 회개만 하면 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죄를 사함 받으면 그때 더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그리고 이웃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거예요. 화목제는 이웃과 함께하는 제사죠. 화목제의 특징은 그때 잡은 고기를 나눠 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웃이 없으면 고생합니다. 혼자 고기를 다 먹어야 되니까. 이거 안 먹으면 죄예요. 하루 안에 끝내야 됩니다. 그 송아지 한 마리 하루에 먹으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웃이 있어야 됩니다. 나눠줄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죄를 사함받는 것은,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그냥 회개하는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이어서 이웃들과 화목하게 다 같이 공동체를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자리까지 나가야 이게 회개가 된 겁니다. 이게 속죄로부터 화목제까지 연결돼 있다는 사실을 이거 하나 기억하시면 이 5개의 제사는 다 머릿속에 남을 겁니다. 자, 이제 제사장 위임식으로 옵니다. 제사장 위임식의 의미는 제사장이 제사 지내는 것을 관장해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법에서 이탈하지 아니하는 제사를 드리려면 제사장이 자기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주일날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장이 관장하는 게 몇 가지 있었습니다. 제물이 올바른 제물인가, 상한 제물인가. 또 뭐를 관장합니까? 피를 뿌리는 일을 제사장이 한다. 마지막에 불 관리하는 것, 불을 제사장이 관리합니다. 그래서 큰 중요한 것들은 제사장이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제사자와 제사장은 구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중에 제사자 주제에 제사장 노릇하다가 망한 사람 누구죠? 사신데 사울이죠. 사울. 사울이 제사를 드릴 수 없단 말이에요. 자기는 제사장의 자격이 없었죠. 그런데 왕이 되고 나서 보니까 자기가 모든 권력을 갖다 보니까 제사도 내가 드리면 되겠다 이랬다가 하나님한테 혼났습니다. 그런 인물들이 성경 읽다 보면 또 나와요. 여러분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제사장은 엄격하게 구별하여 세운 사람들입니다. 제사를 관장하도록, 하나님 앞에 바르게 제사가 드려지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제사장을 세우는 일 가운데 딱 하나의 포인트의 하이라이트가 되고 있는데 이게 관유라는 단어입니다. 관유라는 단어. 10절 보시죠. 모세가 무엇을 가져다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발랐어요. 발랐다는 이 동사를 쓰고 있고요. 발라서 그 다음에 목적이 뭡니까? 거룩하게 했습니다. 11절을 보면 이번에는 제단에 7번 뭐 합니까? 뿌려요. 바르기도 하지만 뿌리기도 했습니다. 용도가 다양하다는 걸 보여주죠. 그 다음 계속해서 읽어나가시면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이번에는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거룩하게 하는 말이 나오죠. 자, 12절 보시면 또 다른 관유의 용도가 쓰이는 방식이 나옵니다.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뭐하고? 붓고. 자, 바르기도 하고 뿌리기도 하고 붓기도 합니다. 모양은 세 가지인데 목적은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거룩하게 하고, 발라서 거룩하게 하고, 뿌려서 거룩하게 하고, 부어서 거룩하게 하고. 붓는 대상은 제사장 아론밖에 없었어요. 다른 사람에게 붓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은 바르기만 했어요. 제사장 아론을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관유에 대해서 오늘 몇 가지 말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 관유를 발라 제사장을 세우실 때 있었던 그 영적인 역사가 내 안에도 나 안에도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하는 오늘 아침 기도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는 겁니다. 관유는 인간이 만든 게 아닙니다. 인간이 고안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관유 만든 법을 레위기에서 철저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방식대로만 만들어야 됐어요. 재료 하나도 바뀌면 안 됩니다. 그 방식에 만드는 게 과정이 좀 복잡하다고 과정을 생략하고 쉽게 만들면 큰일 납니다. 이게 관유나 향 다 이런 용도로 하나님이 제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그 방법 그대로 어김없이 이 관유를 준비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구약시대 때 이 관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뭐 뿔 같은 데 이렇게 발라요. 몸을 말하면 이렇게 뿔처럼 생긴 귀끝, 뭐 발가락 끝, 손가락 끝 이런 데 이제 발라요. 제단에도 그 뿔처럼 생긴데 관유를 싹 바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살짝 뿌리기도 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관유는 이 거룩함의 상징이죠. 거룩함의 상징인데, 또 이제 이 레위기를 읽다 보면 관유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낙심하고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자기를 지켜주고 자기를 세워주고 하나님 앞에 이끌림을 받을 때 이때 관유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좀 힘들고 실패한 일이 있어도 우리에게 관유가 있다. 일종의 믿는 보루예요. 믿는 보루. 회복을 위하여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일종의 보루가 되는 게 관유였다. 이런 관유의 용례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관유는 안 쓰죠. 저는 관유를 발라본 적도 없고 뿌려본 적도 없고 뿌림 받은 적도 없습니다. 요즘에 관유는 이 제사장이 위임 때 있었던 이 관유는 요즘에 어떤 역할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무슨 역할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성령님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는 표현이 이 관유의 용도에서 나왔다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성령의 기름 부음은 관유가 과거에 갖고 있었던 그림자와 같은 역할을 이 시대에 완성해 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오늘 나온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제사장에게 있었던 관유와 같은 역사가 우리 오늘 기도하는 모든 기도자에게 임하기를 소원하며 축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유의 역사처럼 우리를 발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셔서 거룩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거룩하게 하심이라는 말은 어떤 걸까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거룩하심을 사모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거룩함은 하나님의 속성이죠. 그래서 레위기의 뒤에 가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거룩함이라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처음에 제사, 중간에 정한 것과 부정한 것, 뒤로 가면 거룩함. 이게 사실 레위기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이렇게 표현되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죠? 베드로 전서에서도 이 말을 그대로 인용해 옵니다. 내가 거룩하니 하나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거룩함에 어떻게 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한 힌트를 얻습니다. 거룩함은 연습해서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룩함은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에 그 거룩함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올해 우리 표를 중심으로 입혀주시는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죠. 거룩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없다. 이 경건이 대략 거룩함이거든요.
거룩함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이 없다. 인간이 스스로 거룩함을 가진 척 하려면 그것은 능력이 없는 거룩함이 됩니다. 하나님이 입혀주시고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에게 주셔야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성도 안에도 거룩함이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나에게 새로운 거룩함을 입혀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드릴 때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거룩함은 세상으로부터 분리되는 이런 이 측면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 속에 파묻혀 있을 때는 거룩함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사는 것과 세상 위에 사는 것과 세상 속에 파묻혀 사는 건 다른 거죠. 거룩함을 유지하려면 세상 속에 파묻혀 있어서는 절대로 아니 되는 거죠. 세상으로부터 분리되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또 분리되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거룩함을 하나님이 입혀주실 때 우리가 거룩함을 잘 입기 위해서 입혀주시는데 해야 될 일이 성경 살펴보니까 요 최소한 한 가지는 있어요. 이게 관유도 그렇고요. 관유의 역사가 어떤 때 일어나냐면 관유의 역사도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할 때 그 일을 잘 하도록 거룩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하다 힘들 때 그 힘으로, 그 힘듦으로부터 회복되게 하기 위해서 관유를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입혀주십시오. 입혀주시는 것도 주님, 제가 주의 사람으로 주님 쓰시기에 합당하게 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성령의 은혜를, 성령의 거룩함을 덧입혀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올해 표 에베소서 4장 23절 24절 계속 반복하는데, 그래서 아예 제가 처음부터 외워두시라 그랬습니다. 외워두신 다음에 까잡수지 마시고 계속 외워두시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찾아보십시다. 신약성경 314쪽 보시고요. 신약성경 314쪽 에베소서 4장 23절 24절 요거 보고 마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3절 24절. 오직 너희는 심령이 새롭게 됨으로 새롭게 되어, 계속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진리의 거룩함, 진짜 거룩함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진리의 거룩함은 참 거룩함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거예요. 진짜 거룩함을 입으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거룩함을 입으라는 이유는 뭐냐면 유사 거룩함들이 많은 거예요. 짝퉁 거룩함들이 많은 겁니다. 미흡한 거룩함이 많은 거예요. 아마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거룩함이 미흡한 거룩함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 대단히 높은 우리의 미흡한 거룩함을 또 어떤 분들은 짝퉁이고 어떤 분들은 그 진짜 그 유사 거룩함일 수도 있습니다. 거룩한 척한다고 거룩한 게 아닙니다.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거룩함을 따라 새 사람을 입으라. 오늘 이 관유를 생각하면서 관유를 통해서 거룩하게 되었던 제사장의 역할, 그때는 구약시대 때는 아론과 그 자손만 할 수 있었는데 우리 신약시대 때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얘기하죠. 왕 같은 제사장. 이거 이제 베드로전서 할 때 좀 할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의미가 뭔가? 성도들이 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의 역사, 관유의 역사, 이런 역사들이 구약시대 때 제사장에게만 있었던 역사들이 모든 성도들에게 이 시간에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거룩함을 입는 오늘 이 아침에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